목넣기가 완료되어 있는 띠장입니다. 띠장을 가공하기 위해서 지금 밴드쏘 앞으로 왔는데요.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직소가 아니라 밴드쏘 사용 방법입니다. 작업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직소로 하시는 분들은 다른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부재가 남는 쪽, 버리는 쪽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럼 실질적으로 톱날 두께가 있죠. 톱날이 요 선을 기준으로 버리는 쪽으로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기계 쓰실 때 요 선하고 여기 보면 홈이 있어요. 틈 위에서 맞춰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 손이 이 방향 그대로 이렇게 이동하는 겁니다. 중간에 하시다가 부재를 틀게 되면 날이 끊어질 수 있어요. 선대로 안 맞는다 라고 하시면 뒤로 살짝 빼셨다가 다시 선에 맞춰서 방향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계에서 이와 같이 사용을 하시게 되면 회전을 하면서 떨림이 있어요. 여기서 손을 한쪽은 잡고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선에서 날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이거 작업하시면서 이 선이랑 요 틈이랑 보기 어렵다 점에서 수직선만 이렇게 그려놓으시면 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요 방향 맞춰서 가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옹이 있어요. 옹이는 굉장히 천천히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하늘 색깔의 나무 결이 있고 진한 나무 결이 있어요. 요게 상대적으로 강도가 약하고 강도가 강한 애, 하다가 강한 애를 만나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이거를 힘을 줘서 더 팍 하시게 되면 연한 애를 만나니까 여러분들 위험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강하다 그러면 좀 더 천천히가 맞습니다. 쭉 요렇게 자르시다가 끝에 다 됐네 해서 요렇게 미시게 되면 요 날이 살짝 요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요 부재를 요렇게 맞추셨을 때 요렇게 뜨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하실 때 쭉 하시다가 끝에는 살짝 천천히 해서 잘 마무리를 해주셔야 돼요.
처음에 먹넣기 하셨던 요 각에 맞춰서 밴드쏘로 가공을 완료했습니다. 현치도 위에 그대로 띠장 요 기울기에 맞춰서 하나, 둘, 셋, 네 개를 도면과 같이 그대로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가운데 절단선 요렇게 그리셨죠? 그리신 것도 요 중간 선하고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하나, 1번, 2번, 3번이라고 했을 때 요 가운데 있죠? 가운데 부분에 맞춰서 요렇게 선을 그려주실 거예요. 아크릴 직각자 혹은 삼각자 이용하셔서 올려서 현치도 선을 부재에다가 요렇게 표시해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컴퍼스 이용하셔서 요 중점에서 수직선 올라가 있는 이 점, 요 점에 맞춰서 컴퍼스 맞춰주시고요. 만약에 나 이거 맞추는 거 어렵다라고 하시면 현치도 기준으로 1.5mm 정도 크게 맞추셔서 위에 그리시면 딱 맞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대로 하나, 둘, 셋, 네 개를 한 번에 그려주세요. 그리시고 나서 펜이나 샤프 이용하셔서 여기다가 번호를 아예 쓸게요. 1, 2, 3, 4. 그러면 우리가 요 띠장을 가공하고 나서 다시 맞출 때도 요 번호대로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가공이 살짝 크게 된 부재가 있어서 일부러 요 끝에서 선이 조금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을 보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 이 부재가 너무 작게 됐다라고 하시면 요 사이를 이렇게 벌리셔도 상관없어요. 전체 길이에 맞춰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5, 6, 7, 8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9, 10, 11, 12 이렇게 하시면 띠장의 먹넣기가 완료가 됩니다. 이제 이 부분에 맞춰서 저희가 밴드쏘 가공하고 나서 완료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밴드쏘 원형 가공하실 때는 중요한 게 벌어지는 게 오른쪽, 남는 게 왼쪽으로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원형을 하실 때 이렇게 원형이 아니라 직선이, 직선이, 직선이 만나서 서로 원형이 되는 느낌으로 가공을 해주시면 돼요.
방금 요 지점에서 굉장히 천천히 가공을 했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옹이를 중심으로 요 옹이도 있지만 요 주변이 나무가 딱딱합니다. 그래서 하실 때 옹이 플러스 느낌이 이상하다, 뭐가 걸린다 라고 하시면 그냥 천천히만 작업하시고 그 지점이 지나가시면 그냥 편한 대로, 원래대로 편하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